잘 나오나요?
아, 예, 뭐 그냥. <laughs> 예.
<laughs> 어.
나쁘진 않죠, 그래도.
예.
<laughs> 예.
좋은데요. 이걸 돌리면서 이렇게 따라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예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요새는 정비가 워낙 좋은 게 많아가지고. <laughs>
아, 오.
좋다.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laughs> 최담이 김동진 못 나가게 잡아. 어이구, 어이구. 들어갔어? 나이스. <laughs> 어, 코너키커 나이스.
말 많이 해, 말.
리딩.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최담이. <laughs> 최담 정신 안 차려. 막아야 돼.
후휴. 오, 좋다. 오, 오.
영준아, 어깨빵이 중요한 거라고.
Nice.
미안하다. 야, 야, 빨리.
아. <laughs>
영준아, 몸싸움에서 지면 안 돼.
오, 이거 뭐야, 이거.
다시, 다시.
오, 갑니다. Nice touch. 오, 어이구, 어이구. 아, 아깝다. Nice 패스. 추남, 추남. 하나 막았는데. 어? <laughs> 추남. 근데 지금 환희 동진이한테 너무 털리는 거 아니야? 어? 환희 동진이한테 너무 털리는 거 아니냐고 지금. 와! Nice! <laughs> 은재 nice!
형광 화이팅!
자, 걸려, 걸려. 말해. 아, 진짜.
<laughs> 아, 아깝다. 패스 좋았는데. 우, 우, 우.
딱, 그렇지. 받아, 받아. 그렇지. 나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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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조심해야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야, 아이고. 조심해야지.
부러진 거 아니야?
아니, 아니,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
좀 쉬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디 부딪혔지?
여기 부딪혔어요, 여기, 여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밀어서 부딪힌 게 아니라 가속도가 붙어가지고.
이쪽으로 와.
여기, 여기, 여기 부딪혔는데 밀어서 부딪힌 게 아니고 달리기 하다가 부딪혀가지고.
앉아, 앉아봐.
예.
팔목이야?
이걸 더 뒤로 빼야 되는데.
파스 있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쵸? 파스 응급 출동.
아이고, 아파.
어디야, 어디?
괜찮아.
응급 출동.
환이야, 환이야, 부딪혀서 그래, 부딪혀서 괜찮아, 괜찮아.
좀 쉬고 있어.
어, 놀라지 마, 놀라지 마.
근데 괜찮아? 괜찮아? 어.
쉬다가 쉬다가.
괜찮아?
괜찮아.
플레이!
<laughs> 왜 우리 볼이야?
괜찮아, 괜찮아.
우리 볼이야. 스로잉이야? 스로잉이야. 언제? 던져! 던져!
부딪혀도 골대 부딪혀. 어?
너무 아프면 안 들어와도 돼. 알지?
응. 아니야, 금방 날 거야. 괜찮아. 이게 은재가 밀어서 부딪힌 게 아니라 뛰다가 부딪힌 거라 괜찮아, 괜찮아.
전환, 전환 반대쪽.
쉬어! 좋았어.
자, 반대쪽도 있어. 반대쪽도 있으니까.
아웃, 아웃!
아, 아웃인데 저거, 그죠?
아웃!
예. 라인 아웃! 오이구. 오이구. 한 5분 지나면 통증 가라앉을 거야. 알았지? 30초 만져볼게.
이쪽이야? 다른 데는 괜찮고? 이 부분에서는 무리하지 말고 조금 조심해. 왜냐면 여기
예.
괜찮아?
내가 막아버릴 걸 그랬나 보다. 예, 그냥.
기둥에 불 박은 거지?
아, 그냥 박은 것도 아니고 부딪힌 거, 부딪힌 거.
플레이, 플레이!
잡지 마세요. 유니폼 잡지 마. 자, 유니폼 잡으면 파울 잡을 거야.
괜찮아. 예, 내가 옆에서 봤잖아. 예, 심각한 부상 정도 아니야. 예. 은재가 밀어서 박은 게 아니고 뛰다가 부딪혔기 때문에. 오유 씨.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형광 좋아. 기회 나오고 있어.
진행, 진행.
그렇지.
이 반대편에 아무도 없다.
저쪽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준혁.
거기까지 안 가.
그렇지.
나이스.
이야.
나 그거에.
천천히.
치우. 됐다.
아이고. <laughs>
자, 형광 수비가 없어 지금.
<laughs> 그렇지. 어디? 와.
자, 불 보세요.
괜찮지? 어? 괜찮아. 아이, 뭘. 그래. 부러지면 강도가 달라. 빨리 와봐봐.
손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아프면 안 뛰어도 돼. 무리하게 뛰지 마.
어, 마셔.